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짠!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금 전도사님 뒤에는 비가 아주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번쩍번쩍 우르르 쾅쾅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죠? 맞아요. 천둥 번개가 치고 있어요. 이렇게 비를 내리고 천둥이 울리게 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오늘은 엘리후가 욥에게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한대요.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음성을 울리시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엄청난 일들을 하십니다. 욥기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아멘. 욥과 세 친구의 대화가 끝난 뒤 엘리후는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흠을 잡으신다고 말하는 욥에게 화가 났어요. 엘리후는 하나님이 사람보다 크셔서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엘리후는 욥에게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욥, 하나님은 눈에게 땅에 떨어져라 라고 명령하시고 비에게도 세차게 쏟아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의 입김에 서리가 내리면 물이 얼어붙고 또한 하나님은 두터운 구름을 물기로 적시기도 하시고 번개구름을 널리 퍼뜨리시고 구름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다 떠다니지. 이렇게 하나님은 세상을 벌하실 때 혹은 땅을 위해서 그리고 은혜와 사랑을 베푸실 때도 땅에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야.
엘리후의 말처럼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셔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무척 크고 놀라우신 분이에요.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크고 놀라우신 분이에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꼭 기억하고 언제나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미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지난주부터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배 잘 드리고 있지요? 이번 주도 먼저 우리 가족이 함께 예배 드릴 공간을 정하고 교회에서 받은 초와 카드를 그곳에 예쁘게 세팅해 주세요. 그리고 주일 저녁 여덟 시 진보라와 옅은 보라, 보라색, 하얀색 네 개의 초를 켜고 가족과 함께 기도문을 읽으며 예배 드리는 모습을 사진으로 찰칵 찍어 밴드에 올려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멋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잘 믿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